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이 느티나무가 영월군 보호수 1호입니다. 주변 풍광을 보시면 너무너무 좋은데요. 옛날에는 이곳이 쉼터 역할을 하는 곳이었다고 합니다. 지금 저 앞에 흐르는 저 동강, 저것을 이 마을 사람들은 살담 여울이라고 부른답니다. 여기에서 살은 싸리나무를 뜻하는데요. 겨울에는 물이 여기 줄어들면은 얕게 흐르는 여울에서 돌담을 막아서 싸리나무로 엮어 만든 살로 물고기를 잡았다고 해요. 와, 지금 이 나무 밑에 와 있는데요. 이 느티나무의 키가 엄청 큽니다. 28m가 넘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가지가 넓게 뻗어 있는데요. 저 가지가 이렇게 넓게 뻗어 있어서 그늘을 정말 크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 이 가지쯤에는 그네를 왠지 맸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옛날에는 이 가지쯤에 그네를 매서 단오 때 아씨들이 여기서 그네를 타지 않았을까요? 그네를 타면 동네 총각들 마음이 굉장히 많이 설렜을 것 같습니다. 느티나무는 백성들이 사는 마을을 지켜주는 상징처럼 된 나무이기도 합니다. 가지가 넓게 퍼져 그늘이 크고 수형이 아름다우며 해충이 많이 끼지를 않아 마을 어귀나 중앙에 심어 마을의 상징인 정자목으로 많이 쓰였습니다. 문간 안에 느티나무 세 그루를 심어 놓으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 속설이 있는데 그러려면 집이 엄청 넓어야 할 겁니다. 서남쪽에 있으면 도둑을 막을 수 있다고도 합니다. 동구 밖에 커다란 느티나무에 치성을 드리면 아들을 낳는다라는 민간 신앙도 있습니다. 지금 이 느티나무 둘레를 제가 한번 이렇게 안아보았는데요. 보시다시피 정말 둘레가 큽니다. 이제 오늘 이렇게 삼옥리에 있는 느티나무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보았는데요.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마을 사람들의 쉼터가 되어준 이 나무에게 정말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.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마을 어귀에 이렇게 느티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. 우리 민초들의 삶을 지켜주던 이 따뜻한 그리고 이렇게 크고 멋있는 느티나무를 만나면 우리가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며 오늘 하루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